안녕하세요, 떡볶퀸입니다. 오늘은 떡볶이 대리만족 콘텐츠 제3탄 돼지게티 풀토핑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근데 돼지게티는 파스타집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셨죠? 맞습니다. 근데 최근에 돼지게티에서 떡볶이 신메뉴를 출시했는데 정말 맛도 구성도 퀄리티도 너무 괜찮고 메뉴가 참 센세이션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에게도 소개해드리려고 준비해봤어요. 참고로 광고라서 좋은 말 하는 게 아니라 저는 맛있어야지만 광고 진행을 한다는 점 우리 오랜 구독자분들이라면 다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고, 또 업체별로 이렇게 황제 메뉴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토핑 맛집으로 유명한 돼지게티를 풀토핑 영상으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참고로 저는 촬영을 위해 토핑을 따로 받았지만 원래는 토핑 주문 시 떡볶이 위에 같이 올라간다는 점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먼저 풀토핑 시작하기 전에 신메뉴 떡볶이에 대해 간단히 살펴볼게요. 이름은 스볶이이고 양은 2인 기준, 가격은 10,500원입니다. 맵기는 기본, 중간, 저세상 맛 중에서 선택할 수 있고 기본 구성에는 에그누들 파스타, 체다치즈, 밀떡, 어묵, 꽃어묵, 소시지, 메추리알, 양배추까지 들어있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기본 정보는 간단히 살펴봤으니 바로 돼지게티의 스볶이 풀토핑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커다란 철판에 스볶이와 토핑들을 파트별로 담아봤는데요. 어떤가요? 보기만 해도 너무 행복하지 않나요? 정말 행복하다 못해 황홀한 기분까지 드는데 여러분들도 눈호강 대리만족이 되셨다면 좋아요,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잠깐 이 구성에 대해 설명하자면 가운데 페페로니를 기준으로 왼쪽에는 모짜렐라 치즈, 오른쪽에는 콘치즈가 있고 가로 중간에는 스볶이의 기본 토핑인 에그누들 파스타, 그리고 왼쪽에는 막창, 그 밑에는 함박스테이크와 미트볼, 오른쪽에는 넓적다리와 제육불고기, 그 밑에는 새우와 모둠튀김으로 구성해봤습니다. 자, 그럼 먼저 스볶이의 기본 토핑인 에그누들 파스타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에그누들 파스타는 이름처럼 계란이 들어간 파스타로 고소한 맛과 꼬독꼬독한 식감이 특징입니다. 일반 라면이나 스파게티에 비해 잘 불지 않아서 세팅하느라 시간이 꽤 소요됐음에도 여전히 식감이 살아있더라고요. 그리고 이 스볶이 양념이 토마토 소스를 베이스로 만들어서 일반적인 떡볶이 맛이 아니라 토마토와 고추장의 특징이 어우러진 익숙하면서도 이색적인 맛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맛이 단순히 토마토와 고추장을 섞은 맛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토마토의 새콤함과 떡볶이의 달콤매콤한 특징이 완벽하게 어우러져서 이질적인 느낌이 전혀 없는 새로운 떡볶이의 장르가 되었다고 말할 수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이 떡볶이에서 양념의 특색만큼 마음에 들었던 점은 떡볶이에 들어간 떡과 어묵의 맛이 꽤 맛있다는 것인데요. 떡볶이 전문점 프랜차이즈와 견주어도 절대 뒤지지 않는 재료들의 퀄리티를 보고 와, 여기 떡볶이에 진심이구나 라고 느낄 수 있었습니다. 밀떡은 말랑쫄깃한 식감이 살아있으면서도 양념과도 잘 어울렸고 특히 어묵은 흔히 사용되는 얇은 사각 어묵이 아닌 도톰한 두께의 어묵으로 밀도감이 느껴지는 쫄깃쫄깃한 식감이 정말 맛있었습니다. 참고로 이 떡볶이는 기본 맛도 신라면보다 맵기 때문에 맵리니 분들은 이 점 꼭 참고하여 주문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돼지게티에서 가장 잘 나간다는 토핑, 바로 막창인데요. 돼지게티 리뷰들을 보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막창을 꼭 추가해서 먹더라고요. 솔직히 저는 먹기 전에는 막창이 다 똑같은 막창이지 뭐가 다른가 싶었는데 먹자마자 아, 이래서 인기가 많구나 하고 바로 인정해버렸습니다.
와, 진짜 막창 미쳤다.
먹자마자 입안 가득 기름진 고소함이 팡 하고 터지면서 겉은 바삭하고 속은 쫄깃한 식감까지 정말 맛있더라고요. 또 스포키에 곁들여서도 먹어봤는데 단짠 고소함에 겉바속촉한 식감까지 정말 입이 쉴 틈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 막창에 양념이 된 불막창 토핑도 있는데요. 이거는 진짜 막창 전문점에서 파는 양념 막창 딱 바로 그 맛이더라고요. 사실 이것만 먹었을 땐 전문점보다도 더 맛있는 것 같기도 한데 스포키랑 곁들여 먹었을 땐 두 양념 맛이 모두 강렬해서 약간 too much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음에 먹을 때 스포키 토핑으로는 무조건 기본 막창으로 먹을 것 같고 이 불막창은 토핑 말고 사이드로 같이 곁들여서 먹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토핑은 함박스테이크입니다. 함박스테이크는 치즈 함박이랑 고구마 함박 두 종류가 있는데 치즈 함박은 크림치즈가 들어가 있고 고구마 함박은 고구마 무스가 들어있습니다. 치즈 함박은 떡볶이와 같이 곁들여 먹었을 때 부드러운 크림치즈와 고기의 풍미 덕분에 맛이 전체적으로 확 풍부해지는 느낌이 들었고 고구마 함박은 떡볶이와는 다른 부드러운 단맛이 더해져서 좀 더 새로운 분위기로 즐길 수 있었어요. 사실 함박스테이크는 어떻게 먹어도 맛없을 수 없는 조합이기 때문에 취향껏 종류만 잘 선택해서 드시면 절대 호불호 없을 토핑이라고 생각합니다. 미트볼 또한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다음은 나의 사랑, 너의 사랑 치즈입니다. 솔직히 떡볶이에 치즈는 떡처럼 필수 재료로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 참고로 스포키에는 체다 치즈가 기본 구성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아무튼 이 치즈는 응떡치즈 스타일로 부드러우면서도 느끼한 풍미가 특징입니다. 그래서 떡볶이가 매울 때 곁들여 먹거나 치즈에 싸먹으면 딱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다음 토핑은 비주얼 끝판왕 페페로니입니다. 저는 페페로니를 떡볶이 토핑으로 먹는 건 처음인데 정말 페페로니만의 강력한 매력을 느낄 수 있었어요. 분명 떡볶이와 곁들여 먹었음에도 페페로니 특유의 짠맛과 향이 마치 피자를 먹은 것 같은 착각을 일으키더라고요. 심지어 페페로니가 스포키의 토마토 베이스 양념과도 매우 잘 어우러져서 익숙하기도 하고 특색도 있고 먹는 재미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페페로니에 떡볶이, 치즈까지 삼합으로 먹어보니 정말 피자 떡볶이를 먹는 느낌도 들더라고요. 이 페페로니 토핑은 난 뻔한 치즈나 소시지 토핑은 질린다, 떡볶이를 좀 더 색다르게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콘치즈 토핑입니다. 사실 이 콘치즈는 토핑으로 판매하는 메뉴는 아니고 사이드로 판매하는 메뉴인데 스포키랑 한 번에 떠서 같이 먹었을 때 정말 미친 조합을 보여주더라고요. 달콤하면서도 아삭한 콘과 느끼하면서도 고소한 마요네즈 그리고 치즈가 떡볶이와 만나면서 화려함의 끝판왕을 보여줍니다. 정말 이보다 더 맛이 자극적이고 화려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떡볶이에 마요네즈 조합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조합으로 드셔보시는 거 완전 추천할게요. 정말 맛의 신세계를 경험할 수 있을 거라고 예상합니다. 그리고 이번 토핑은 장갑까지 끼는 만반의 준비가 필요한데요. 바로 토핑계의 활용점정 넓적 닭다리입니다. 저는 떡볶이에 치킨 조합은 정말 수도 없이 먹어봤지만 떡볶이에 훈제 닭다리 조합은 이번이 처음이더라고요. 먼저 떡볶이 없이 넓적다리만 한 입 먹어봤는데 훈제 닭고기라서 담백하면서도 짭조름한 맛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닭다리를 떡볶이 양념에 푹 찍어서 먹어봤는데 확실히 달달한 양념이 더해지니 단짠 조합이 확 살아나면서 닭다리만 단독으로 먹는 것보다 훨씬 맛있었어요. 평소 떡볶이에 영양소가 부족해서 늘 삶은 계란으로 단백질을 보충해줬는데 여기서는 이 넓적다리로 맛과 단백질까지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을 것 같네요.
잘 먹었다.
그리고 다음 토핑은 제육불고기입니다. 솔직히 떡볶이의 제육 토핑은 너무 저세상 조합일 거라는 생각에 기대가 1도 없었는데 이게 웬걸? 제육이 진짜 너무 맛있더라고요.
아니, 토핑으로 올라가는 제육이 이렇게 맛있어도 되는 거야?
은은한 불향도 느껴지면서 적당히 매콤달달한 양념이 입맛을 돋우어주고 떡볶이랑 조합해서 먹었을 땐 오묘하게 어우러지는 맛이 굉장히 매력적이었어요. 그리고 다음 토핑은 새우입니다. 이렇게 아담한 사이즈의 칵테일 새우가 들어있는데 떡볶이와 곁들여 먹었을 때 새우 특유의 맛과 향이 떡볶이를 한층 더 고급스럽게 만들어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탱글한 식감과 짭조름한 맛까지 떡볶이와 무난히 잘 어울리는 조합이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 메뉴는 바로 모둠튀김입니다. 솔직히 그 어떤 화려한 토핑이 날뛰어도 스탠다드 조합은 무조건 믿고 먹는 찐조합이죠. 모둠튀김에는 오징어, 김말이, 만두, 깨찰호떡, 오래호떡, 맛살로 구성되어 있는데 전반적으로 무난하고 딱 우리가 아는 바로 그 맛이라서 떡볶이랑은 뭐 두말할 것도 없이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 집에서 튀김을 무조건 시켜먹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 호떡들 때문인데요. 얘네는 떡볶이랑 곁들여 먹는 것보단 떡볶이 먹고 후식으로 먹을 때 제격입니다.
음.
고소하고 달달하니 요즘같이 쌀쌀한 날씨에 더 생각나는 메뉴예요. 자, 여기까지 돼지게티 풀토핑 먹방과 함께 리뷰까지 진행해보았는데 스포키와 잘 어울리는 사이드 메뉴 딱 한 가지만 추천해달라고 하시면 저는 무조건 막창 조합으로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막창 토핑은 최소 2개는 추가해서 드셔야지 후회하지 않을 거예요. 아, 참고로 돼지게티의 시그니처 메뉴인 국물게티도 살짝 보여드리자면 3, 4인분의 대용량 스파게티로 매콤한 한국적인 맛이 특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스포키에 곁들여 먹었던 토핑들 역시도 국물게티 토핑으로 먹을 수 있으니 그때그때 땡기는 메뉴로 취향껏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보시면서 떡볶이가 드시고 싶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안녕!